Round one, fight!
첫 대회 기분이 어떠신가요?
잠바가 있을 거라서.
정신 차리세요.
갑자기 이제
대강어 잡으실 건가 봐요, 놀조사님.
75 했습니다.
<laughs>
욕심 있어서 잘 안 되더라고.
조도사! 잡았어? 어떤가요?
나가요.
나가요?
네, 나가.
조도사 여성부 1등 하는 거 아니야? 과연! 제발! 여성부 1등! 오, 그래도 미런님 거보다 큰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야! 괜찮아! 여성부 1등 가는 거야?
캐스팅의 힘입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40, 47?
6,
7.
7, 7.
이야, 사진 한 장 찍으시죠? 이야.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오, 왔다! 광어다! 광어!
나는 이분이 잡으신 줄 알고 빠졌나 하고 했는데.
백감 획득! 화이팅!
누가 놀조사래요?
와! 대박 커! 축하드려요!
와, 진짜 커. 와, 여자 1등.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크다, 7자는. 7자 무슨 일이야. 언니야, 8자 잡아. 8자 하나만 주세요. 역시 자다 나온 사람이 대광어를 잡는 들놈들. 한번 자고 나와야 되나? 강조사님. 강조사님 일어나세요.
주세요.
잘라야지.
짜잔.
오늘 물색이 어떻죠?
됐어요, 이제. 오.
알겠습니다.
전달 한번 해주세요. 전달. 하나씩.
샀어요. 짜잔. 이게 바로 몽크로스 봉돌. 이게 바로 몽크로스 봉돌. 따단. 이게 이렇게 끼는 게 맞나? Narrow offset? 그리고 핑크.
넓으니까요. 좁게 붙여서 하지 마시고요.
와, 무창포 배들이 다 여기 모여있는 것 같아. 여기가 대광어 포인트인가 봐. 잘 먹겠습니다.
차도 적은 거 안 타면 많은 거지.
<laughs> 아, 빠졌다. 이게 바로 몽크로스 봉돌. 따단. 아. 히트! 아.
아, 맞는데 오지 마세요.
그래, 대회는 무슨 대회야. 그냥 보게 해줘.
그래. 최소화 대회 안 하시나요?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부럽지가 않아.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부럽지가 않아.
어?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
네. 내가 <laughs> 올해 들어 잡은 것 중 제일 가벼운 거였어. 부럽지가 않아. 나오세요. 소감이 어때요? 빅베이트 옴을 본 소감이.
이렇게 해도 되나요?
<laughs> 진짜 큰 우럭을 잡으셨어요. 축하드립니다. 광조사 아니야? 광조사.
누가 나보고 놀조사래.
광조사. 모듬회. 모듬회. 조도사! 여기로 뛰어왔다는 소문을 듣고 왔어. <laughs>
너무 무대를 한번 물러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
조도사! 사진 하나 찍자!
이거 얼마야?
우와, 애기 엄청 많다.
모자야, 모자.
모자다.
아.
와, 진짜 크다. 와. 이게 무슨 일.
좀 부담스러운데? 이따가 깔지?
와우.
빨리 빨리.
저 장갑도 없어요.
고무장갑.
일용 장갑 이모.
비닐장갑. 저 의료용 석션할 때 쓰는 건데.
신상 지비츠가 나왔길래 지비츠를 잔뜩 샀습니다. 짜잔. 엄청 많이 샀어요. 타이라바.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린트를. 애기. 언니 오징어. 갑오징어. 광어. 참돔. 낚싯대. 파도. 이거 팝핑하니까 스피닝 릴. 참돔, 광어, 배스, 쭈꾸미, 타이라바, 낚싯대.
아니, 어떻게
네, 잘 써주세요.
옷 안 파나 편의점에?
네.